안녕하십니까. 시인의 아틀레입니다. 오늘도 화창한 날씨가 되었습니다. 다육 아이들 관찰하다가 물이 고파하는 아이들 물을 좀 주려고 이렇게 한 군데 모아놨습니다. 여러 개 아이들 한동안 물을 굶겼더니 잎장들이 힘이 없고 말랑말랑해서 물을 줄 때가 된 것 같아서 물을 주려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놨습니다. 물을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조리개 있고 이렇게 생수병에 저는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 물을 줍니다. 바로 직수를 주면은 차가우니까 항상 저는 이렇게 물을 받아놨다가 물을 주곤 합니다. 물조리개로 일단은 물을 줘보겠습니다. 토이 종류가 6종류가 있습니다. 토이 종류 이렇게 물을 천천히 줘보겠습니다. 물을 시원하게 먹고 또 생기가 돌겠죠. 얘는 백토입니다. 백토이. 얘는 또 테디베어. 얘는 적토입니다. 어저께 제가 이 아이 종류들을 사진을 하나하나 찍어서 승준의 다육 밴드에 제가 가입해 있어서 거기를 올려놨더니 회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토이 종류를 이렇게 많이 선물을 받았잖아요. 고마운 언니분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성 들여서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물을 흠뻑 줬고요. 또 얘 어서구 한동안 물을 주지 않았더니 잎장이 많이 시들해졌습니다. 또 물을 먹고 싱싱해지겠죠. 그리고 러블리로즈도 잎장이 물을 안 줬더니 잎장이 또 물을 달라고 하네요. 잎들이. 그래서 물을 듬뿍 줘야 되겠습니다. 조그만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얘 보십시오. 얼굴이 두 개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요. 얼굴이 두 개. 장미 닮아서 얘 정말 볼 때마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러우도 물을 흠뻑 줍니다. 양쪽에서. 러우는 정말 물이 잘 빠지지 않고 거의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만 살짝 그린빛으로 변하고 거의 테두리는 거의 그대로 있어요. 얘는 만손초입니다. 만손초. 만손초도 물이 고파서 물을 흠뻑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줘도 괜찮아요. 물 고파할 때 이렇게 듬뿍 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레인드랍인데 얘가 10월 달에 2,000원짜리 조그만 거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얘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있으면서 잎장들이 좀 요즘에 좀 텄어요. 터. 얘도 이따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목대가 튼튼하긴 해요. 목대가 튼튼하죠. 저희 집에 와서 많이 이렇게 튼튼해졌습니다. 처음엔 2,000원짜리 너무 예리예리 했었거든요. 그리고 신동이 물을 고파하네요. 꽃을 피려고 이렇게 분홍분홍 핑크핑크하게 물이 점점점 들고 있는데 조만간 활짝 피겠지요? 빨리 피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또 익스펙트리아 철화아이들이죠.
이렇게 물 주고 한동안 한나절 이대로 놔두면은 물이 쭉 빠지면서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오후에 제자리에 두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 라우이가 있는데 라우이도 물을 꼭 봐야 해서 물을 좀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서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얘는 살짝 주겠습니다. 뿌리에다가 잎장 물에 안 닿게 닿지 않게 살짝이 이렇게 밑으로 줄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물을 줬더니 살짝이 이렇게 해서 물을 흠뻑 머금은 것 같아요. 물을 다 아이들이 머금었고 신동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신동 조리개로 이렇게 쭉 주고, 시클라멘 얘는 저면관수로 물을 줬습니다. 저면관수로 물을 흠뻑 먹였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물을 흠뻑 먹였습니다. 이제 이 자리에 가만두고 물이 쭉 빠지게 한낮을 가만두고 오후에 제자리에 옮기면 괜찮습니다. 싱싱하게 잘 또 잎이 싱싱해지고 건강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집 아이들 몇 개 아이들 물을 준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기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